타 방송이나 그 어디에서도 들어볼 수 없는 신기한 토크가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기묘하기도 하고 기괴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한 이야기가 있는 신기한 토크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지난 방송 보셨죠? 역시 예상대로 반응이 너무너무 뜨겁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 뜨거.
<laughs> 제 주변에서도 무속인들 분들 막 이렇게 연락처 막 달라고 알려달라고 어, 어떻게 좀 백으로 안 됐냐고 빨리 예약 잡을 수 없냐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오늘도 기대 많이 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장안의 화제를 몰고 온 무속인들 먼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팩트 점사로 유명한 영검 몬스터 대만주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천룡신당 대만주입니다.
와우.
반갑습니다.
예, 저번 주 시간 어땠어요?
아, 너무 즐겁고 그리고 되게 편안했어요.
예.
방송 분위기가.
아, 그래, 편하네.
또 엠씨분들 잘 구하신 것 같아요.
예.
어떻게 섭외를 잘 하셔가지고, 예, 너무 편하게 방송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메인 엠씨 괜찮았어요?
아, 최고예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난주 일 회 때에 틀리게 오늘 의상이 장난이 아니에요. 다 따로 맞추신 거예요? 어떤 거예요? 저, 예.
저는 개인 한복이에요.
개인 한복.
손님 볼 때 입는 한복.
네.
자, 오늘 사례자는 누가 나오시나요?
자, 무속인분들께 이분들의 점수 한번 읊어주시죠.
이거 사주를 받았을 때 느낀 거는 되게 가난이 싫어서 발버둥 쳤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겨우겨우 올라왔어 또. 그리고 머리도 좋으신 분이고 어떻게 보면 약간 폼생폼사? 쪽팔린 게 싫어서 그냥 내가 총대 매도 되는 사람이에요, 이분은. 어, 그리고 어, 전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꾸준히 하락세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약간 뭐, 뭐 허리나 목 이런 쪽 건강을 좀 조심하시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삼 년 안에는 집안에 상문이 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어, 이 여러 가지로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저도 보니까 일 회를 저희가 우리가 진행을 했잖아요.
네네.
저도 이분에게 한 말씀 드리고 싶어요. 어, 여름에는 물가 조심해야 된다라는 걸. 어, 저도 조, 조심히.
저요. 메인 엠씨님!
여름에. 아니, 아니, 맞죠? 어, 맞습니다. 맞대잖아. 자, 아, 예, 알겠습니다.
아니, 그건 누구한테나 다 봐.
메인 엠씨 말을 들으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의 게스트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자, 개그맨 홍록기 씨입니다.
아유! 아이고!
네.
아이고, 선배님, 아이고, 아이고, 선배님.
아, 네, 앉으세요.
선배님, 앉으십시오, 선배님.
네.
안녕하십니까.
자, 멘트 하세요. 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 뭐야?
그만하시고, 네. 지금 그만하시고, 네.
아, 뭐야?
예.
전기 때문에.
와, 오빠 기 세다.
야, 일단 해주세요. 예. 한 네 시간 만에 하니까 아주 그냥 얼굴들이 난리가 났어. 잘생겨서. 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대박이 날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 이거는 보통 대박이 아닙니다. 초대박입니다. 나 녹화장가 이렇게 네 시간 뒤에 나 전기가 나가서 이렇게 조명이 꺼지고서 네 시간 만에
시청자 여러분들은 네 시간을 녹화를 끊었다가 가는 걸 못 느끼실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증거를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laughs> 김상섭님의 얼굴 좀 타이트 하나 되나요? 타이트? 네. 어, 전기가 안 들어오는, 안 들어오면 사람이 졸리기 시작하잖아요. 이 중에 가장 나이가 많은 분이에요.
여러분 박수 세 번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시작! 좋습니다.
이 무속인들이 이 신들과 함께 하잖아요. 어느 분들은 다. 근데 그 <laughs> 신들이요, 이런 또 사람인지라 카페도 갈 수 있고 목욕탕에도 갈 수 있고 다 그러잖아. 같이 함께 한가요?
어, 일단은요, 저는 제가 생각하는 신은 그렇게 한가하지 않아요.
같이 가나? 손잡고? 네.
어, 신령님들이 그렇게 한가하진 않고, 다만 저희는 어떤 그릇이고 몸주잖아요. 그 그릇에 신령님들이 담기신다는 건데, 만약에 제가 뭐 카페에 있든 목욕탕에 있든 화장실에 있든 갑자기 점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나 저희 주변에 있지만 뭔가 신령님들이 우리를 쫓아다닌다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잘못된 표현이지 않나 싶어요. 어.
아, 저희가 일반적인 일반 사람 생각할 때는 항상 같이 다닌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몸 안에 계속 계시긴 하죠. 계속 계시긴 하지만 이게 나왔어 똑똑똑 하고 나오진 않는다는 거지.
아, 계시긴 한데,
예. 어, 아무 때고나.
어, 우리, 우리 대만 사우나 갔네? 뭐 이렇게 말씀해서 그런 장난을 안 치신다는 거죠.
예, 그러지 않죠. 예.
예, 예, 예. 아니, 왜냐면 이게, 이게 이제 사우나 얘기가 나와서 얘기인데, 네. 어, 받은 신이 예를 들어서 그 여자 신일 수도 있고, 여자분인데, 만약에 무속인이 여자분인데 장군 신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면 남자, 남자, 여자 성이 다르잖아요. 음, 음. 그걸 찝어주고 싶었던 건데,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그리고 또 이거는 아, 그렇죠.
서로 어색하지 않을까, 뭐 이런 거죠. 네.
자, 이 오해와 진실은 저뿐만이 아니라 어, 시청자 여러분도 같이 공감할 거라고 생각해요. 뭐냐면 갓 신내린 무속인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더 용하게 본다라는 말이 돌아요.
제 애동들도 보고 만신들도 많이 볼 거예요, 선생님들도. 근데 애동 중에 잘 보는 사람 너무 잘 봐요. 근데 못 보는 사람 진짜 못 보거든요. 근데 만신들도 마찬가지예요. 삼십 년, 사십 년이 돼도 잘 보시는 분들은 잘 보시고 못 보시는 분들은 못 보시는데, 우리 말하는 거에 점은 애동한테 보고 굿은 만신한테 해라 라는 말이 있는데, 요즘엔 애동들도 굿도 잘하는 분들도 있고 만신분들인데 굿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로 오해인 것 같아요. 이거는 내가 얼마나 신령님이랑 소통하고 얼마나 기도하고 얼만큼 내가 영검한지에 따라 달린 거지, 애동과 만신을 나눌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은 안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백화점에 신상이 들어오면 사람들이 막 몰리잖아요.
네. 네네.
새로운 걸 보기 위해서. 그러니까 신내림 받지 얼마 안 된 분들은 그 지금 무속인을 이삼십 년 하신 분들의 그 부드러움은 없어.
막 뜨거움과 날카로움은 있어. 근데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 신내림 받은 사람한테는 어떤 그런 자극적이고 뾰족하고 막 거침없고 이런 것들이 되게 어, 더 맞는 것 같고 더 뭔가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아마 더 화, 화제가 되고, 사실 또 이런 말씀 드리면 좀 뭐하지만 이제 무속인 분들도 이제 약간 그 마케팅이거든요.
아, 그럼요. 당연히 마케팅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업을 시작했잖아.
그럼, 맞아, 맞아, 맞아.
알려야 되거든.
음.
그러면 입소문으로 야, 신반절 만났는데 뭐 좋아 이렇게 되는 게 가다 보니까 또 이런 오해나 이런 것들이 나, 나오지 않을까.
세 번째 소문이 작두는 거짓말이다 입니다.
아, 그리고 작두는 신굿에만 타는 건 아니에요.
어,
저희가 작두굿을 의뢰 받으면 그때마다 작두를 타기도 하고, 진정맞이라고 이제 저희가 굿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아, 그래요?
어, 그럴 때는 거기서 또 타기도 하고.
대만주님께서는 지금까지 하신 굿 중에서 제일 기억나는 게 있다면?
기억나는 굿은 엄청 많아요. 근데 네. 제가 어, 전화 점사로, 그러니까 새벽에 소개로 전화가 왔는데 저희 집은 백 퍼센트 예약제라서 네. 당일로 전화가 오는 걸 안 받아요. 근데 뭐가 되게 급해 보여서 내가 통화를 하겠다 이러고 통화를 했는데 이제 좀 빙의가 심해서 이제 어디 산에 갔다 오고 그 산에 있는 편산을 갔다 왔는데 빙의가 좀 심해서 계속 귀신을 보고 하늘에 문이 열렸는데 계속 손을 내밀고 창문에서 누가 왔다 갔다 거리고 그래서 이제 거의 반 미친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약이 없으면 잠을 자지 못하고 술을 계속 먹고 집에도 못 들어가고 이거를 한 달 넘게 하다가 이제 저희 집에서 굿이 잡혀서 이제 굿을 하게 됐어요. 근데 그 친구네 이제 할머니는 목사님이세요. 또 어. 집안이 크리스찬이고, 그러니까 자기가 이런 증상이 있다니까 교회에서 해결하자고 계속 이러시다가 이제 자기가 진짜 죽을 것 같으니까 온 거죠. 그래갖고 대면을 해서 다시 점사를 보고 굿을 잡았는데 제가 이제 작두에 딱 올라가는 순간 사람이 이렇게 튕겨져서 나가듯이 그 친구가 뒤로 자빠졌어요.
어.
그냥 이렇게 싹 쓰러진 거지. 그리고 나서 저도 긴가민가 했거든요. 이 정도 심하게 약까지 이제 막 이렇게 연계, 연관이 돼 있으니까 아, 이거 잘못되는 거 아닌가 좀 걱정은 하긴 했는데, 굿하고 나서 딱 일주일 뒤에 저희는 이제 삼 일 정성, 오 일 정성, 칠 일 정성 이런 식으로 이제 신령님한테 감사하다고 이제 막걸리랑 이런 거 올려요. 그날 딱 왔는데 얼굴 색깔이 너무 좋은 거예요.
어, 그러네.
어, 그래서 물어봤더니 지금 꿈도 안 꾸고 뭐도 안 꾼다. 그리고 그때 왜 넘어졌냐, 그거는 저희 실장님이 물어봤어요. 저는 그때 넘어진 것도 제대로 못 봤고 실장님이 궁금해서 물어봤나 봐. 그랬더니 그때 몸에서 뭐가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면서 자기도 모르게 뒤로 이렇게 자빠졌다. 그리고 지금까지 오시는데 지금 되게 그래도 나름 좀 유명인이거든요. 근데 되게 잘 지내고 잘하고 계세요. 예.
지금은 괜찮으시고요?
너무 멀쩡하게.
어, 그래요?
예.
어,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네. 변화된 무속 트렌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가장 그 큰 변화는 미디어 아니겠습니까? 혹시 이분이 유튜브 안 하시는 분 계세요? 다, 다 유튜브 다 개인 채널 갖고 계시나?
다 하세요? 본인의 조회수 좀 많이 나오시는 편이에요?
저는 사실 엄청 컴맹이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직접 하진 않지만 네. 해주시는 분이 있어서 이제 뭐 유튜브 이제 올리는 거, 그리고 유튜브 라이브 이런 거 하고 뭐 트렌드에 맞춰서라고 한다 그러면 제가 직접 가사 써서 노래도 만들고 강연도 하고 그래요.
그 대만주님, 그 전화를 하- 전화 통해서 하던 뭐 대면으로 하던 점사를 보다가 음.
음.
안 보이는 경우가 있잖아요. 뭔가 얘기해줘도 점사가 안 나올 땐 그럴 때가 있나요? 어때요?
저는 아직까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전화점사 할 때도 그냥 음성으로만 하고 영상통화를 안 하거든요. 오히려 더 그 보고 괜히 더 생각하게 될까 봐.
아, 쓸데없는, 쓸데없는 정보가 들어갈까 봐.
예, 예. 어, 그리고 저는 이름 나이만 봤는데 네. 아직까지 제가 느끼기에는 못 봐, 조금이라도 못 봤다라는 점사는 없었어요.
어, 그러니까 말문이 막힌 적은 없다.
근데 알면 알수록 들으면 들을수록 흥미진진하고 신기한 것 같아요. 예, 우리 다섯 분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어, 갑자기 제가 빨리 결론을 내야 돼서 어, 해.
네네.
홍록기 씨 오늘 쭉 같은 긴 시간 하셨는데 어때? 좋은 시간 되셨어요? 어때요? 궁금한 거 많이 물어보셨죠?
저는 사실 뭐 관심도 워낙 많은 분야기도 하고 또 항섭이 형 보고 혜성이 봐서 너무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그런 것 같아요.
네.
어, 내 운명을, 내 미래를 알기 위해 내 운명을 알고 싶어서 오는 것보단 내 말을 들어줄 그 누군가라고 전 생각이 듭니다.
어.
예, 예. 그러니까 사실 뭐 제가 건방지게 얘기하면 모든 답은 다 자기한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속을 꺼내서 같이 대화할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막 그렇게 무섭거나 그렇게 막 이, 그 이상한 얘기 이런 거보단 좀 편안한 상대라고 생각이 들고 편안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오늘 유난히 더 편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무속인 분들도 다음 주에도 더 신기한 토크 많이 많이 들려주실 거죠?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무속인들의 신기한 토크쇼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신기한 토크쇼 다음 주도 함께 하실 것이요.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긴 시간 고맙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